이제 저 공장에 떨어져서 차 먹고 막 돌아다녀도 되겠다. 쾌적한 아시아, 쾌적한 아시아. 근데 나 여기 안 갈래. 차로 안 갈래. 남들이 차를 먹을 때 나는 샷건을 먹는다. 그리고 장전을 하면서 애들 위치를 확인. 그리고 애들을 발견. 그리고 죽인다. 근데 이거 적응이 안 된다. 너무 부드러워진 느낌임. 와, 너무 부드러움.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나? 차를 먹을 걸 그랬다. 애들이랑 다 다이다이 뜨고 다녀야지. 싸우지 마. 다 내 킬이야. 내 차야. 너네 싸워도 돼, 내 차야. 아, 싸우지 마. 내 차 아니야. 얘들아, 같이 놀자. 얘들아, 차 뺏겼어. 같이 놀아. 저기 있다. 같이 좀 놀아주라. 나 많이 힘들어. 와, 너무 부드럽다. 이게, 와, 이게 내가 미국 갔을 때 했던 핑 느낌임. 이런 느낌이었어. 이런 느낌이었어.
이렇게 누를 때 바로바로 눌러지는 거. 이 매끄러움 얼마나 기다려왔던가. 이 느낌이었다. 그래, 완벽해. Amazing, excellent. Holy fuck, man. What the fuck, man. Holy Asia, man. Oh my god, shotgun. 어디 있니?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우아 우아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모두 몇 번의 고계절. Wow, 너무 깔끔깔끔. Wow, 너무 깔끔깔끔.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나 쏘는 거니? 이제 수류탄 써도 되겠다. 와, 타지고 바로 가는 것 봐. 아, 너무 좋아. Wow. Holy fantastic, man. Wow. 요런 느낌적인 느낌 너무 좋다. 그래서 원래 게임이 요래야지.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 나중에 나오겠지 뭐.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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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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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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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럽다, 부드럽다. 약간 삼바 느낌이다. 축제 분위기. 우린 축제 분위기 man. 뭐야 man. Wow, 너무 부드러워. 너무 깨끗해요, 깨끗해. 야, 얼른 나오지 못해? 너네 다 내가 죽일 거야. 너네 내가 다 죽일 거야.
길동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님.
아저씨 잘 쏘시네요, 진짜.
아저씨 아님.
근데 나 피 없었어. 나 피 없었어, 진짜.
아저씨 아님. 근데 머리 두 발 쏨 수고링.
피가 100이었어도 머리 두 발 컷이었어요. 대가리 하나를 빼자. 우이. 어딨어 AR. 왜 AR 없냐 얘? 아, 샷건도 장전하네. 좀만 뜀딱하게 하면 30kill임 이거.
아저씨 나중였으니까 1등 하세요.
아저씨라뇨, 말이 좀 심하시네. 저 님 투템 냈거든요. 아저씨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 아저씨 아님. 내가 왜 아저씨야?
20명 남았을 때 20명 잡으면 된다. 거의 확실시한 거임. 이제 앞으로 몇 명이냐? 좀만 더 잡으면 돼, 어쨌든. 아, 근데 급한데 왜 애들이 점점 죽어나감? 어떻게 된 영무님? 톡식가스로 죽는데요? 저 앞에 사람 있다. 좀만 더 잡자, 좀만 더. 그래도 25, 30kill은 안 나올 것 같고 25까지만 어떻게 해보자. 11kill만 잡자. 응, 못 잡네. 좀 애들끼리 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걸 좋아하지? 좀 잘 숨어 좀 있지. 어차피 나한테 죽나 다른 애한테 죽나 그게 그건데 잘하는 사람한테 그냥 죽지. 아, 안돼! 가지마! 가지마! 너무 빨라! 가지마! 얘네 근데 어디서 싸우는 거냐? 중2병 리듬샷? 오케이. 뚠뚠뚠뚠뚠뚠뚠 이거거든요? 아씨, 사람들 왜 이렇게 안 보이지? 다 죽어? 나 점점 허무해질라 그런다?
기록 도움도 안 되는데 이런 거. 25kill은 해줘야 되는데 꾸준히. 가스사 wow. Wow F3 wow. 가스사라니. 아, 이거 놓치기 싫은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그래도 22kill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8kill 정도는. 물론 맵이 너무 크긴 한데 8kill 정도는 어떻게 땡길 수 있지 않을까요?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뚜벅이, 뚜벅이 형아들, 뚜벅이 형아들 어디 갔네요, 뚜벅이 형아들. 와우. 그냥 나한테 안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판은 뭔가 망 중에 망, 망 of the 망인데 어디서 싸우는 건지를 아예 모르겠다. 어?
크로스! 멋있었다. 좀 서로 뿌듯했다. 이 정도면. 뿌듯한 정도다. 이거 만약에 내가 다 잡으면 25네. 다 잡으면. 어이씨, 의미가 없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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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어. 나는 킬이 더 필요해요. 킬이 더 필요해요. 킬이 더 필요해요. 나는 굶주려 있어요. 킬이 더 필요해요. 차는 왜 터졌어요? 킬이 더 필요한데 차는 왜 터트렸죠? 어디 사람이 있나요? 사람이 안 보이는데요. 저기 사람 있네요. What the... 와, 진짜 샷건이 이렇게 좋은 건가? 너무 부드럽지 않아요, 님들? 다 잡아도 23kill이네. 근데 다 못 잡을 듯. 폭격에 터져주고.
좋았다. 남은 거라도 다 잡자. 그래도 판당 23은 만들어야지. 홍길동 까오가 있는데. 4명을 여기서 어느 세월이 찾아요? 이렇게 큰 광야에서 4명을 찾으라네. 어우 씨. 뭔가 집안 각이야. 죽지마, 죽지마. 지켜줌, 지켜줌. 내가 지켜준 거 인정? 고마워해야지. 솔직히 지켜준 거 인정해야 돼. 공로상 줘야 돼, 이 정도면.
Hello, 롤단. 저 뭐라는 거야? How performance on Asia server? Yeah, Asia server. <clears throat> Last one. Oh, I see, I see, I see. Last one. Yeah. Yeah. 가스 안에서 싸운다. <laughs> 재밌겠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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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 kill. You top 10 score sharp 4.